안녕하세요. 김다니엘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에서 매개체를 활용한 역사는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오래되었습니다. 구약시대 법궤를 활용한 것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모세의 지팡이도 그렇고요. 엘리야의 겉옷을 취해서 엘리사가 물을 치니까 물이 이리저리 갈라진 그런 기록도 나오는데 그것도 아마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디뿐입니까? 열왕기하 십삼 장에 보면은요, 엘리사의 뼈에 단 시체가 살아나는 기록까지 나옵니다. 신약에 나오는 그 예를 들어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진흙을 개어서 봉사의 눈에 발라서 물에 씻을 때 고쳐진 기록도 나오고요. 사도들이 행한 기적에도 매개체를 활용한 그런 기록들이 사실 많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오 절에 보면은요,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로 나가 침대와 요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 그림자가 누구에게 덮일까 바랐다는 그런 기록이 나오는 것으로 보았어요. 아마 이렇게만 해도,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나가면서 그 그림자가 덮일 때 그 병자가 아마 고침받은 그런, 어, 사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액션을 취, 취하지 않았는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 초대교회 때는요, 이런 그 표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났던 모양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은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라는 그런 기록까지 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그 성령 사역자가 기도한 물을 스프레이에 넣어서 말입니다. 그렇게 뿌리기만 해도 축사가 되고 병이 고쳐지는 것을 보고요. 성경에 있는 방법도 아닌 것으로 사역을 한다면서 그렇게 비판을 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제가 바로 앞 그 동영상에서 유명 축사 신유 사역자의 방언 동상을 활용하는 방법을 제가 공개했습니다. 제가 이 방법은 사실 오래전부터 계속 이렇게 하면 효과가 있다고 여러 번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예수님의 사진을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축사나 신유가 일어나고 영적 피해를 입고 있는 사람들이 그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외로 부정적인 시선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근데 사실 그 방법론 말입니다. 그 방법론은요, 영적인 원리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라면요, 금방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론입니다. 하긴 그 방언 동영상을 틀어놓기만 해도 효과가 있고, 틀어놓고 집중해서 본인이 들으면 더 효과가 있고, 틀어놓고 자신의 방언으로 함께 기도를 하면은 더 큰 효과가 발생한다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요, 영적으로 소경되고 깜깜한 사람들에게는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신뢰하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요, 그렇게 비판할 수도 있을 줄 압니다.
시중에 그 예수님의 사진이라고 돌고 있는 그 몇 장의 그 사진을 제가 그 발췌를 해갖고 말입니다. 일일이 영분별을 해보고요. 그 중에 진짜 예수님의 사진을 찾아내어서요. 그 사진에서 예수님의 능력이 나오기 때문에 그 사진만 잘 활용을 해도 자기, 자가 축사 아니면 그 영적 피해를 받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는 실질적인 그런 도움이 된다고 제가 밝혔더니만은 역시나 부정적인 그런 시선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긴 예수님의 사진이 맞다고 그렇게 영분별해서 알아낸 것도 아마 믿기지 않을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뭐 신뢰하지 못할 줄 압니다. 그런데 또 그 사진에서 진짜 예수님의 능력까지 나온다고 하니까요. 정말 아마 더 믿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리고 그 흑백 사진을 가지고 어, 촬영한 당사자 말입니다. 개신교의 그 영성 있는 유명한 목사가 그것을 촬영했다고 하면, 하면 아마 여러분이 아마 더 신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 그 촬영한 당사자가 천주교의 수녀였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더 신뢰하지 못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제가 카카오 스토리에서 글로 복음 사역을 한 것은요, 육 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복음 사역을 한 지는요, 이 년 정도 되었고요. 그런데 그동안 악성 댓글, 그런 비판 조롱, 그런 것들이 사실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요, 그 빈도가 많은 것은 아니었습니다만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글이나 그 동영상으로 그렇게 제가 발표를 할 때만 하면 유독 그 사탄의 정체가 파헤쳐진다거나 아니면은 그들에게 치명상을 입힐 수 있는 그런 발표를 하게 되면은요, 그 특별히 그렇게 더 사람을 통해서 그렇게 제게 공격을 해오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사람을 통해서 공격을 해오는 것만 아니고 말입니다. 그 실제 직접적인 공격도 해옵니다. 원고를 못 쓰게 눈이 침침하게 하기도 하고요. 손이나 팔 전체가 마비되는 그런 영적인 공격도 저는 몇 번 경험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격을 받으면요, 그 이것이 사탄 진영에서는 아주 그 치명상을 입히는 그런 그 내용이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그 중에 가장 그 마음이 아픈 것은요, 사람들을 통한 악성 댓글이나 비판을 해온다는 겁니다. 저는 영적으로 직접 공격을 받는 것은요, 실제 물리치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마음이 아픈 거는요, 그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악성 댓글 아니면 그런 비판을 가해온다는 겁니다. 그것도 가장 가까운 사이 아니면은 그 열혈 구독자 아니면은 친형제를 통해서도요, 비판과 빈정거림을 저는 받아보았습니다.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요, 마음이 참 아픕니다. 예수님도 고향 사람들에게 그 좋지 않은 그런 시선에서 어, 사실 고향에서는 그런 사역을 하지 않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도들도요, 선교하고 그 다니면서 말입니다. 얼마나 많은 핍박과 조롱과 고난을 당했습니까? 거기에 비한다면요, 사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 사실 맞습니다.
제가 알려준 그런 방법으로요, 전 단 한 영혼이라도 영적 피해나 고통에서 만약에 해방될 수만 있다면요, 그렇게 도움이 될 수만 있다면요, 저는 기꺼이 감수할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백 개의 비판과 악플이 달리고요, 제가 마음이 아프더라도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 그 중에 말입니다, 한 영혼이라도 절망의 깊은 늪에서, 늪에서 그렇게 해방될 수만 있다면, 탈출할 수만 있다면요, 저는 꿋꿋하게 제 갈 길을 가리라고 그렇게 다짐해 봅니다. 그 방법들은요, 제가 오랜 기간 임상을 통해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제가 알아냈기 때문에 그렇게 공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신뢰하고 잘 활용해서 영적 피해나 고통에서 여러분 꼭 벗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꼭 성경에 기록된 그런 매개체를 활용하는 사역 외에도 말입니다. 물, 그러니까 스프레이를 활용하든가 아니면 다른 매개체, 그러니까 이불이나 옷에 기도해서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그 본질, 그렇게 할 때 그 본질 말입니다. 그것이 그 능력의 근원이 성령님의 능력인지 아니면 사탄의 그 파워인지를 우리가 확실하게 분별해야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본질이 성령님의 능력이 맞다면은요, 성령님의 능력을 활용해서 하는 그런 매개체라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기록에 없는 그런 활용 방법이라 해도요, 여러분이 부정적인 시선으로 그렇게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편협된 사고와 소화병적인 그런 관점에서는요, 우리가 벗어날 수 있어야 합니다. 단 그런 매개체를 활용하는데 지나치게 그것에 의존하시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상시하는 정도로 그 매개체를 그렇게 대하는 그런 태도는 말입니다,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개체를 활용한다고 해서 말입니다, 기도나 찬양이나 말씀을 여러분 등한시해도 하셔도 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것은요, 성도의 올바른 자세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디까지나 모든 것은요, 균형이 중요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나 지나치게 치우치게 되면은요, 좋지 않다는 겁니다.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영적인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정보 말입니다. 그런 정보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제가 보고 듣고 제가 체험한 그런 것들을 일일이 여러분에게 있는 그대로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그 색안경 끼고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두 가지 방법을 알려줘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사실 있거든요. 그런데 어, 그런 비판과 조롱과 그런 것들이 사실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마음이 사실 아픕니다. 더 좋은 방법도 사실 있고요. 그리고 신앙에 유익하고 깊은 영성으로 여러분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정말 획기적인 그런 방법도 사실 있는데요. 그 지금 같은 이런 풍토에서는 그 이런 상황에서는 말입니다. 차라리 비공개, 비공개가 정답이라는 그런 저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그런 영안이 열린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본질까지도요, 정확히 그 정보를 읽어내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굳이 그것을 그 영분별이라는 그런 용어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 그런 표현, 그런 용어밖에 없어서 제가 그런 영분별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그거 외에도요, 더 깊은 정보까지 제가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그런 어떤 그 특수한 상황과 말이나 그것을 통해서요, 제가 어떤 비밀스러운 것을 재발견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어의 비밀, 예수님의 그 이름에서 나오는 그 비밀, 히브리어가 왜 특수한 그런 언어인지 그런 비밀 말입니다. 그런 것을 정확히 제가 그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는요, 제가 모든 것을 그냥 혼자만 알고 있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영적 세계의 비밀도 아무래도 제가 아는 대로 그렇게 다 솔직하게 다 공개를 하면 아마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들로부터요, 온갖 비판과 공격이 가해 올 것이 뻔하기 때문에 입을 닫고 그렇게 침묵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영분별도 말입니다, 하지 못할 수도 아마 있을 겁니다. 아무리 사명감에서 제가 영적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을 생각해서 말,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그렇게 영분별을 해서 그렇게 미혹에 빠지지 말라고 제가 그렇게 사명감에서 밝히고 있는데요. 그것도 아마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비, 제가 하는 이 말은요, 조금 있으면 아마 여러분도 아마 이해를 하게 될 겁니다. 실제 현실 상황은요, 만만치 않습니다. 정말 외롭고도 힘든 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전에 카카오 스토리로 복음 사역을 할 때 말입니다. 그때 신학 교수 출신의 그 은퇴 목사한테서 그 빈정거림도 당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판과 댓글에 그렇게 마음이 아프고요, 그렇게 괴로워하면서 그렇게 힘들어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절 위로해 주신 적도 있습니다. 그 당시는 제가 찬양을 참 많이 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요, 기도의 응답도 그렇게 찬양의 가사로 그렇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성령님의 그 위로하심도 그 당시 찬양과 가사로요 그렇게 주어졌습니다. 악플로 마음고생을 하면서 끙끙 앓고 있는데요, 갑자기 저절로 제 입에서 찬양이 터져 나왔습니다. 하늘 불말과 불수레로서 세상 끝까지 나를 지키리니 말씀 외치며 순종하는 길 두렵지 않아. 처음에는 제가 이 찬송가 가사 첫 소절이 생각나지 않아서요, 목사인 제 형님한테 무슨 찬송가 가사냐고 물어보았더랬습니다. 하도 오랫동안 부르지 않던 곡이어서요, 첫 가사, 첫 소절이 제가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이 찬송가가 제 입에서 불려지고 있는데 왜 이 찬송가를 제가 부르고 있는지도 몰라서요. 다 부르고 난 후에 가사를 제가 곰곰이 되뇌어 보고 나서야 제가 무릎을 탁 치면서 뜨거운 눈물을 그렇게 흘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아, 성령께서는 복음 사역을 하면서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힘들어하니까 이렇게 그 찬송가의 가사로 절 위로해 주신 겁니다. 그 사랑이 너무 고마워서요. 뜨거운 눈물을 그 당시 제가 남들이 볼까봐요. 얼른 그렇게 손등으로 훔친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성경의 기록으로 본 성령 사역에서의 매개체를 활용했다는 근거를 이렇게 제가 찾아서 한번 밝혀봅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그 매개체를 활용하는 그런 방법까지 말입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서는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이 하신 일이요, 성경의 기록에 보면요, 기록되지 않은, 않은 것도 사실 많이 있다고 그렇게 그 기록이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사역이 맞다면은요, 성경에 기록된 매개체를 활용하는 그 방법 외에도요, 여러분 그 다른 어, 매개체를 활용하는 방법을 사용한다고 해도 여러분 부정적인 시선으로 여러분 바라보지 마시기를 제가 이렇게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